하나머트리얼즈, 하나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어, 시가총액 오천칠백오십억짜리 회사고, 그리고 어, 기관 수급이 어제 오늘 이십삼억 정도 들어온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도 이제 저가 부분에서 지금 제가 여기 선거 부분입니다. 저가 부분에서 어, 이만 사천 원, 삼천 원 부근에서 한번 매집을 들어갈 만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월봉상 보면 확실히 저점이죠. 예. 그리고 이런 재료, 재료 부분의 주식은요. 음, 기업 분석에 소재, 이제 실리콘 카바이드 소재, 일렉트로닉스와 링 제조 판매 및, 및 주요 사업 영위, 주요 제품은 반도체 제조 공정 중 에칭 공정의 핵심 부분인 실리콘 소재입니다. 업황, 업종 자체는 좋아요. 그리고 어, 작년에 이제 영, 영업이랑 당기순이익은 조금 감소했는데 이제 피씨랑 모바일 수요 회복의 불확실성으로 조금 감소했어요. 감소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가 내려갔고 올해, 올해 어느 정도 이익량 매출이 좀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그래서 영업이익이 한 글쎄요, 한 오늘 올해 오백억 정도만 나오면은 순이익 어닝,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아니어도 이제 이익률이 크게 나오겠죠. 예. 예, 이만 구천이백 원 선에서 우리가 추가로 매수를 해도 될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 목표가를 설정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가 삼만 사천 원, 이 차 목표가가 사만 이천 원 정도 바라보고 있고, 손절가는 음, 조금 밑으로 잡아갖고 요 정도까지. 근데 이게, 이게 손절가까지 떨어질 일은 없을 거예요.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매우 저점인 상태에서 매수 들어가는 거고, 손절가가 거의 같지 않습니다. 예. 예. 문자로 구독 넣어주시고요. 리버모어 이십오 급등코인 코인 매수 타점 신호 보내드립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책도, 책도, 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납니다. 문자로 구독 넣어주세요. 하나머트리얼즈, 예, 매우 매력있는 주식이죠. 튼튼한 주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이것도 하나의 저점 매수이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종목이 제가 언급한 종목들 뭐 한화오션, 카카오, 카카오도 오늘 조금 올랐는데 와이지, 네이버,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갈게 에이치엘비인데 에이치엘비 아직 안 가고 있습니다. 예, 에스엠이랑 제이와이피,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런 이제 주도주들 뭐 매매를 하니까 그런 주주들 위주로 제가 계속해서 어, 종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종목은 이제 종목은 종목이고 어, 문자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희 급등 주식과 코인, 예, 우리 이제 전문가가 연락을 해서 예, 상담을 드릴 겁니다. 예. 사무실에 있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퇴근이에요. 근데 네, 뭐 이제 코인도 코인이지만 제가 주식을 워낙 좋아하니까 주식에 대해서 이제 또 영상 올리는 걸 또 좋아하니까 주식에 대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댓글로 이제 종목들을 한번 뭐 이것저것 많이 넣어주시면은 제가 계속 참조해갖고 그 부분 참조해서 계속 어 종목에 대해서 상담 이제 분석 분석 영상들 올려드릴게요. 예.